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15장 22에서 27절까지입니다. 같이 합독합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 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있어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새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12과 종려나무 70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아멘. 이번 주간은 추수감사 주일이 있는 주간입니다. 추수감사 주일, 감사 제목을 올린 분들이 있습니다. 한 분이 올린 글에 의하면 늘 하나님을 기억하여 늘 하나님을 기억하니 기억하게 하심에 감사. 기억하게구나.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다는 것이 감사하다. 하나님을 잊어먹지 않고 기억하고 살았다는 거겠죠. 그래서 그렇게 했다는 것이 감사하다. 그 다음 아프지 않고 건강 지켜주심에 감사하다. 그 다음 앞으로의 앞날을 인도해 주실 하나님께 감사한다. 그렇죠? 참 귀한 믿음의 고백이다라고 여겨집니다. 또 감사 제목이 올라왔습니다. 10가지네요. 가족들을 건강에 건강으로 지켜주심에 감사. 올해 회갑을 맞이하도록 인도하심, 인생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지는 시간, 예, 다시 한번 다지는 시간. 그래서 감사한다 겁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말씀에 은혜 받게 하시니 감사. 네 번째, 세열이 리더로, 리더인가? 코딩가? 세열이 리더로 섬기며 기도 시간 집중하며 함께 은혜 받게 하심에 감사. 교정사역 은혜 가운데 잘 진행하게 하심에 감사. 물질의 어려움에서 누리는 마음 주시니 감사. 그 다음 일곱 번째, 주변의 믿음의 동역자 친구를 주셔서 감사. 여덟 번째, 서연이를 성장케 하신 하나님께 감사. 아홉 번째, 애지가 직장 취업할 수 있어서 감사. 열 번째, 영민이가 새로운 일을 경험하게 하시니 감사. 예, 이렇게 감사의 제목들을 올리셨습니다. 우리가 한 해 한 해 살면서 하루하루 지내가는 시간 동안에 하나님이 이와 같이 일하셨다라고 우리가 늘 더듬어야 됩니다. 생각하고 더듬어야지 우리가 잊어버리고 살면 피상적으로 감사하게 되겠죠. 그러지 않고 우리는 늘 감사의 제목을 찾고 구체적으로 감사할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이 되어야 되겠고, 구체적으로 감사해야 진짜 감사가 나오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찾고 생각해서 하나님께 올리는 우리의 삶이 꼭 필요하다 여겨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과일도 꽃도 이렇게 준비해서 놓는 것이 그냥 어떤 무슨 의례적으로 형식적으로 남들 다 하니까 여태까지 그렇게 해왔으니까 한다라고 하면 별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전에 했던 일을 똑같이 하지만 우리의 마인드가 늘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하나님의 주심에 대해서 감사하는 그러한 생각이 늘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런 생각이 깨어 있지 않고 형식적으로만 하면 남들이 볼 때는 아, 멋있구나, 잘 차려놨구나 라고 하지만 내 마음으로는 감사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늘 깨어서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뭔지 하나님에 대한 인식과 감사가 늘 살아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추수감사절 올해도 하나님이 주셨고 또 정말 우리 함께하는 교회를 이렇게 지켜주시고 또 물심양면으로 하나님께서 공급하시고 지켜주셨다. 은혜를 주셨고 또 성도들이 이제 부흥회를 통해서도 성도들이 이렇게 오고 안 오던 성도들이 오고 또 함께 모여서 마음을 나눌 수 있었다는 거죠. 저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냥 설교만 듣고 집에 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듣고 내가 표현해 보는 겁니다. 각자의 제목을 표현하고 나의 기도 제목을 하나님께 아뢰고 이것이 살아있고 깨어있는 시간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시간들을 우리가 자주 가져야 되는데 좀 시간이 좀 안타깝죠. 그래서 원래는 주일 예배를 마치고 또 식사 교제를 했는데 그게 좀 못하고 있고 또 이제 구역 예배를 전에는 드렸었는데 이걸 못하다 보니까 이런 나눔의 시간이 많이 없어졌다. 그런 아쉬움이 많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들을 날마다 회복해서 일깨워 나가야 되겠다 하는 생각도 다시금 가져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출애굽기 15장의 이 본문은 연속 3주를 계속해서 이 본문을 가지고 우리가 말씀의 은혜를 받는데 너무나도 중요한 부분이고 또 이제 치료하시는 여호와라고 하는 부분이 우리에게 너무나도 시급하고 또 필요한 부분이고 또 우리에게 치료라고 하는 것이 정말 반드시 있어야 될 부분이다라는 것. 그리고 그 치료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육신의 치료만이 아니라 마음의 치료, 신앙의 치료 이런 부분에서 너무 중요하다라고 하는 부분. 그 다음에 이 본문에 있어서 치료라고 하는 이 의미를 우리가 잘 생각하지 않으면 이 본문이 잘 이해가 좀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계속해서 들으면서 이 의미들을 날마다 새롭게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이 스토리는 너무나도 잘 압니다. 홍해를 건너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기뻐하고 춤을 췄단 말이죠. 그러나 사막길을 3일을 걸으면서 물 한 모금 마시지 못하고 정말 아이들이 지치고 노인들이 지치고 또 여성들이 지치고 이렇게 하니 얼마나 힘들겠냐 말이죠. 그렇게 해서 3일 만에 겨우 물을 만났는데 그 물마저 써서 먹지를 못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드디어 폭발을 하는 겁니다. 폭발을 합니다. 원망을 하는 겁니다. 왜 이곳으로 데려왔냐? 어떻게 하려고 하느냐? 우리가 어떻게 사냐 하는 거죠. 폭발을 합니다. 그때에 모세들 목이 마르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모세는 여호와께 부르짖어 기도하는 겁니다. 여호와께 부르짖어 기도했단 말이죠. 그래서 정말 이러한 위기 가운데 임하는 것, 그것은 우연도 아니고 재수가 없어서도 아니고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그곳으로 인도하셨다라는 겁니다. 그곳으로 인도하셔서 바로 그때에 어떻게 하는지를 하나님께서 보시고 어떻게 하는지를 너희 자신을 살펴보라 하는 그런 의미로 인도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때에 대부분은 원망했지만 기도하는 한 사람, 하나님께 제대로 부르짖고 기도하는 한 사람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이제 물을 주시고 그 쓴물이 달게 하시는, 마라의 쓴물이 달게 하시는 그러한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들이 이제 그렇게 했던 것이 뭐겠습니까? 저들은 겉으로는 목이 말랐지만 사실은 그 속에는 불신앙이 있었고, 그 속에는 불순종이 있었고, 그 속에는 원망과 또 불평이, 짜증이, 또 더러운 죄성이 가득했단 말이죠. 3일 전에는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고 살려주시고 죽을 것 같은 위기에서 살아났으니 얼마나 감사하고 기뻤겠냐 말이죠. 그러나 그것이 싹 사라지고 어려움이 오니까 자기 속에 온갖 찌꺼기와 더러운 것이 다 드러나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에 그러한 찌꺼기가 드러나니까 결정적인 순간이 되면 어려움이 오니까 광야의 고통 앞에서 저들은 원망과 불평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것은 상황이 안 좋아서가 아니라 원래 있던 속에 감추어져 있던 불평과 원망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것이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다라고 할 때 그 치료하는 여호와는 바로 우리의 육신의 몸도 치료하시지만 육신의 몸이 아프고 고통하고 신음하는 그러한 것도 치료하지만 마음을 치료하는 겁니다. 불순종과 불평과 원망을 치료하는 여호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몸을 위해서, 몸의 치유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지만 먼저 하나님, 나에게 신앙이 없습니다. 나에게 믿음이 없습니다. 나에게 이와 같이 원망과 불평이 가득한 자입니다. 그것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도 하나님, 내 속에 감추어져 있는 이 더러운 것들, 이 불신앙, 이 불순종, 원망과 불평과 상처와 억울함들, 고통들 하나님 치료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내 마음이 깨끗한 마음, 겸손한 마음, 온유한 마음, 부드러운 마음 되기 원합니다. 그렇게 오늘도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한 기도를 모세가 했고 그 모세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이제 역사를 주시는 겁니다. 마라의 쓴물이 단물이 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는 이러한 일을 해나가는, 이러한 일을 이끌어 나가야 되는 입장에서 더욱더 많이 기도하고 힘써야 되리라고 믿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본문에서 나와 있는 것이 뭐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꿔주고 나서 곧이어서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뭡니까? 내 말에 순종하고 귀를 기울이고 규례를 지키면 애굽 사람에게 내린 질병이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않겠다라고 했습니다. 애굽 사람에게 내린 질병이 뭡니까? 바로 비계의 파악 독음의 확장 10대 재앙입니다. 그 재앙이 뭐겠습니까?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모세가 말했던 하나님의 말씀, 이 백성을 내보내라.
라고 했지만 모세의 말을 듣지 않았고 하나님을 거역한 거이다 말이죠. 그리고 끝까지 이제 거역하고 불순종하고 완악한 마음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재앙이 임해서 온 나라가 너무너무 힘들 때 이것을 빨리 물러가게 하라. 물러가게 하면 내가 내보내겠다 해놓고 이제 물러가고 나면 내보내지 않고 또 고집을 피우고 거부한 겁니다. 완악한 거죠. 완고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대한 불순종과 거역뿐만 아니라 그 마음의 완고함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에 임했던 애굽 사람에게 임했던 재앙이었다는 거죠. 이러한 애굽 사람에게 있던 그 속에 있던 완악함이, 불신앙과 불순종이 또 완고함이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있었다는 겁니다. 그걸 하나님은 다 보셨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내 규례를 지키라는 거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귀를 기울이고 지키면 애굽 사람에게 내린 그런 질병이 내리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러한 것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하지 말라라고 했는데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저들이 못 듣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 말씀을 들을 것을 지금부터 딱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홍해를 건너기 전까지는 말씀하지 않으셨고 마라의 썬물까지는 말씀하지 않으셔서 지금부터 처음으로 딱 말씀하신다는 거죠. 하나님이 저들의 상태를 아시고 말씀하신 거죠. 자, 그래서 이제 내 말을 들으면 내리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이 핵심의 말씀이 뭐냐? 애굽 사람에게 내린 것 같은 재앙이 너희에게도 올 수 있다는 걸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오늘날 성도들에게도 올 수 있다는 겁니다. 어떤 때 하나님을 거역하고 불순종하고 완고할 때 그러한 질병들이 다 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한 거죠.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는 잘 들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핵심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 편에 딱 서야 되는 겁니다. 그렇지 못할 때에 온갖 재앙과 질병과 고통과 어려움들이 다 몰려온다는 것을 우리가 기본적으로 인식하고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도 하나님 앞에 먼저 서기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먼저 세워지기 원합니다. 그러나 우리 속에 생각은 있지만, 그렇게 하기를 원하는 생각은 있지만 솔직히 우리 속에 하나님 말씀에 거역하고자 하는 그 마음이, 불순종이, 완고함이 우리 속에 다 있단 말이죠. 그게 숨어 있는 겁니다. 숨어 있단 말이죠. 이스라엘 백성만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그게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치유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이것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마음속에 있는 이것을 내가 이제 치유해야 되는데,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뭡니까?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입니다.
저들의 육신의 질병도 치료하지만 사실은 오늘 이 본문의 문맥에서 말하는 건 뭐겠습니까? 너희 속에 이런 것이 있다는 겁니다. 이것을 내가 치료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일러주셨고 오늘 이 성경에 있는 것을 우리가 읽으면서 하나님이 치료하시는 것, 바로 우리 속에 있는 이러한 온갖 더러움과 불신앙과 불순종과 완악과 고집들이 교만과 탐욕과 이기적인 마음과 무지와 어리석음과 게으름들이 다 있단 말이죠. 이것을 우리가 치유받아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내 속에 있는 이것이 치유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나를 고쳐주시옵소서. 우리 속에 이것이 있는데 알지를 못하죠. 평상시에는 별 문제가 없으니까 아무 문제 없는 것 같고 평안한 것 같고 복받은 것 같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같고 하지만 그러나 결정적인 순간이 되면 탁 나오죠. 그래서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그때가 되면, 바로 그때가 되면 하나님 나를 다스려 달라고, 하나님 내 심령에 있는 것들을 고쳐달라고, 치료해달라고 미리 기도하고 기도를 정립시켜놔야 되는 겁니다. 미리 기도하고 미리 하나님께 아뢰어서 그렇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도 그러한 기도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겁니다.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졌지만 저들은요, 사실은 다 이뤄내지 못했어요. 구약의 모든 백성들이 다 이뤄내지 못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죄인인 겁니다. 이것은 인간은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고, 그래서 예수님이 광야 생활을 하시면서 온전히 순종하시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시고, 그렇게 완전히 100% 순종한 그 믿음, 그 믿음의 시초이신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믿음의 주인께서 오셔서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셔서 이제 우리 속에 들어오셔서 우리 속에서 그 믿음을 우리 속에 넣어주시는 겁니다. 예수님의 믿음, 예수님의 그 믿음, 그 이 믿음의 유전자가 우리 속에 들어와서 우리 속에서 활동하고 우리 속에서 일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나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믿음이 나타나고 예수님의 믿음이 나타나고 예수님의 순종이, 예수님의 신뢰가, 예수님의 기도가, 예수님의 인내가, 예수님의 사랑이 내 속에서 온전히 나타나게 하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실력으로는 절대 불가능합니다. 나의 노력과 나의 인내로는 절대 불가능합니다. 주님이 나를 다스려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이 내 마음을 다스려 주심으로 말미암아서 내 육신의 정욕과 또 의미 없이 뜻없이 하는, 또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하지 않고 하는 것, 육신에 따라서 살려가는 그러한 것들, 죄에 이끌려가는 그러한 마귀에 속아서 가는 그러한 것들, 세상에 속해서 이제 살아가는 그러한 우리의 삶이 빠지고 죽어지고 예수님의 믿음이 드러나는, 예수님의 삶이 드러나는, 예수님의 신앙이 드러나는 그러한 우리의 삶이 되기 원합니다. 주여 다스려 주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할 때 진정한 치료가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다스려 주실 때, 예수님이 통치해 주실 때 우리 속에 있는 영적인 질병이, 우리 속에 있는 어둠이 떠나가고, 우리 속에 있는 상처가 떠나가고, 우리 속에 있는 억울하다고 하는 것들이 떠나가고, 우리 속에 있는 탐욕이 떠나가고, 교만이 떠나가고, 할렐루야, 이 온갖 것들이 다 떠나가게 되는 그런 역사를 우리가 기대하면서 오늘도 열심히 뜨겁게 찬양하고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